안녕하세요. 잠들지 못하는 사람들을 위한 밤편지입니다. 오늘은 혼자만 연애하지 않는 법을 읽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질문. 내가 이기적인 걸까요? 저는 평소에 호불호가 확실한 성격이에요. 그래서 처음 남자친구를 만났을 때도 저만의 선을 넘어서 행동하는 남자친구가 버거워 거리를 두었어요. 그러다 우연한 계기로 사귀게 되었는데 사귀고 난 이후에도 남자친구가 저를 불편하게 만드는 상황이 계속되었습니다. 배려가 없는 남자친구의 행동을 참다 참다 결국 당신의 어떤 행동들이 나를 너무 힘들게 만든다고 배려해달라고 화를 내게 되었습니다. 남자친구는 오히려 네가 너무 이기적이라면서 이별을 말했습니다. 제가 이기적이었던 걸까요? 아니면 그냥 남자친구가 배려가 없는 사람이었던 걸까요? 첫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 연애를 할 거라면 호불호보단 변화나 적응을 가까이. 호불호를 가른다는 건 어떤 면에서는 어중간하지 않고 좋을 수 있죠. 하지만 나의 모든 호불호는 그냥 말 그대로 나만의 호불호일 뿐이잖아요. 그것을 상대가 어겼다고 해서 그것을 무례하게만 보면 상대도 그렇게 행동하는 모습을 보며 자신의 호불호에 맞는 이해도를 가지지 못했기에 이기적이라고 말할 수도 있지 않을까요? 그러한 구분이 때로는 나와 가까운 사람들을 멀리하는 이유가 되게 될 수도 있어요. 그러니 누군가와 함께 할 거라면 호불호보다는 조금 변화나 적응을 가까이 해보면 어떨까 싶어요. 헤어지더라도 최소한 내가 적응하려고 해봤다는 기억이 남으니 미련도 덜 할 거고 다음 연애는 더 확고해질 테니 말이죠. 두 번째 질문. 그냥 내 편이기만 하면 안 되는 거였을까요? 저는 서비스업에서 일을 하고 있어요. 그러다 보니 이런저런 고객들로 인해서 정신적으로 너무 힘든데요. 솔직히 애인에게 이야기하는 건 어떤 해결책을 얻기 위해서가 아니라 단지 위로를 받고 싶을 때가 많아서인데 애인은 그냥 별일 아니라는 식으로만 이야기하면서 무시하라고 합니다.
그런 애인을 참다 못해 결국 헤어지자고 말을 했는데요. 저는 왜 그렇게 공감받지 못하는 연애를 한 걸까 하는 생각이 지금까지도 저를 너무 힘들게 하고 있어요. 제가 많이 부족해서 그런 걸까요? 아님 저를 덜 사랑해서 그런 걸까요? 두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 상대가 공감 못해준 것일 뿐 내가 못난 건 아니에요. 그런 날이 있죠. 그냥 일이 너무 힘들어서 어디다 하소연하고 그냥 다 괜찮아질 거라고 애썼다고 위로받고 싶은 날. 무조건적인 위로로 혼자 외롭게 싸워온 하루를 털어내고 싶은 그런 날이 있죠. 내 상황에 공감해주지 않는 사람 때문에 내가 부족했다고 내가 매력이 없었던 건 아닐까 하면서 자책할 필요는 없어요. 잘 헤어지신 거예요. 오히려 그런 사람을 빨리 털어내서 더 사랑해줄 누군가를 만난 기회가 열린 거라고 생각해 보세요. 슬픔은 잠깐이면 지나갈 거고 곧 애쓴 만큼 더 좋은 사람을 만날 거예요. 세 번째 질문. 사소한 것 하나하나에 자꾸 잔소리하는 여자친구. 제 여자친구는 성격이 매우 꼼꼼한 편이에요. 반면 저는 그냥 되는 대로 사는 성격이고요. 처음엔 그런 성격 차이가 문제가 되지 않을 정도로 잘 만났는데요. 최근 들어서 점점 제가 편해지는 건지 저의 일상 하나하나에 간섭하고 잔소리가 늘어가는 느낌이 들어요. 저는 그게 너무나도 버거워서 여자친구에게 그만해달라고 했지만 여자친구는 다 저를 위한 거라며 모든 걸 본인의 지적대로 고쳐주길 원하고 있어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심각하게 게으르거나 꼭 해야 할 일을 안 하는 건 아닙니다. 단지 미리부터 챙기지 않을 뿐이죠. 고민 끝에 이별을 말하려고 해요. 혹시 이것을 극복할 다른 방법이 있을까 하는 마음에 질문 남기지만 아무래도 헤어지는 게 맞겠죠? 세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 성격 차이, 결국엔 가장 중요할지 모르는 현실. 연애를 해봤다면 누구나 이런 문제 한 번씩은 다 겪어봤을 거예요. 조금만 더 맞았으면 좋겠는데, 조금만 더 번듯했으면 좋겠는데. 이런 욕심이 우리를 발전적으로 만들기도 하고 우리를 이별하게 만들기도 하죠. 결국 얼마나 지금의 현실에 만족하느냐의 문제예요.
더 나은 사람보다 더 내게 맞는 사람을 찾아서 연애하시게 될 거예요. 이번 일들로 다른 무엇보다 성격이 잘 맞는 것에 대한 중요성을 느끼셨을 테니 말이에요. 그러니 극복할 방법에 미련두기보다 솔직한 마음의 소리를 따라가 보시길 바라요. 이미 떠난 마음을 미련 때문에 붙잡고 서로를 힘들게 하지 말아요. 네 번째 질문. 바람 피우고 떠난 애인. 반년 전쯤 바람 피우고 떠난 애인에게 얼마 전 연락이 왔습니다. 그 친구를 잊기 위해서 참 많은 시간을 힘들게 보냈는데 막상 연락이 오니 다시 받게 되더라고요. 그렇게 저를 떠나서 시작한 연애는 서로 집착하게 되어서 두 달을 못 가 헤어지게 되었고 그때 저의 소중함을 깨달았다고 하네요. 그러면서 용서하고 다시 받아달라고 하는데요. 바람 피운 건 용서가 되질 않는데 그 친구와 좋았던 시간 때문에 마음이 흔들립니다. 어떻게 해야 할까요? 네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 좋은 기억을 남기고 싶다면. 나를 상처 주고 떠난 사람이라도 내가 사랑했기에 혹은 정이 남았기에 여전히 흔들리고 약해질 때가 있죠. 하지만 애인을 잊기 위한 시간을 보냈고 지금 좋은 기억만 남아있다면 그 좋은 기억을 간직하기 위해서 노력하는 편이 좋지 않을까요? 좋은 기억을 기억하듯 나쁜 기억도 사실 기억하고 있잖아요. 단지 순간의 애틋함에 흐려질 뿐이죠. 결국 그분을 용서하지 못하고 받아들인다면 지금 남겨진 좋은 기억마저도 망가질 거예요. 그냥 좋은 기억으로 남은 인연으로만 간직하시는 게 좋겠어요. 다섯 번째 질문. 거짓말을 하다가 들켜서 헤어졌어요. 성격상 이런저런 불편한 이야기가 싫어서 여자친구가 무엇을 부탁할 때마다 이런저런 거짓말로 넘겨왔는데요. 결국 그것이 들키게 되어서 헤어지게 되었습니다. 잡기 위해서 왜 그럴 수밖에 없었는지를 구구절절 늘어놓았는데 여자친구는 용서할 수 없다면서 돌아섰습니다. 솔직히 너무나도 소소한 일들이라서 크게 문제가 될 거라고는 생각을 하지 않았는데 계속해서 사랑하는 마음은 진심이라고 장문의 메시지를 써서 보냈으나 결국에는 차단당하고 말았네요. 잊을 수밖에 없겠지요.
다섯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 사랑한다는 말도 믿음이 있어야 느껴진답니다. 그냥 너무 사소한 일이라서, 작은 일이어서, 설명하기에는 늦어버려서 라는 이유로 거짓말을 할 때가 있죠. 그런 이유로 관계가 깨졌을 땐 해명보다 상대가 받았을 상처에 대해 진심 어린 사과를 먼저 해야 해요. 거짓말한 건 미안해. 하지만 이유가 있어서 그럴 수밖에 없었고 너를 사랑하는 건 진심이야. 라고 한다고 해서 모든 게 없던 일이 되는 건 아니에요. 이미 신뢰를 잃은 상태에선 아무리 해명한다고 해도 전해지지 않을 테니까요. 상대방이 실망한 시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해요. 단 한 번의 거짓말로 이렇게 된 게 아니잖아요. 상처에 대한 사과 대신 변명과 일방적인 진심의 전달로 상대방에게 더 큰 상처를 준 건 아닐까요? 너를 사랑한다는 진심은 접어두고 우선 진정성 있는 사과부터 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섯 번째 질문. 장거리 연애를 하다가 포기했는데 후회 중이에요. 사귄 지 2달 정도 된 연인이 갑작스러운 회사의 사정으로 인해 먼 곳으로 이사를 하게 됐어요. 개인적으로 장거리 연애는 싫어하기 때문에 연인과 대화 끝에 관계를 좋게 정리했습니다. 좋게 헤어졌기에 여전히 연락은 하고 지내는데 그곳에서 자리 잡고 잘 적응해나가는 연인의 모습을 보면서 이런저런 뒤숭숭한 마음이 들어요. 내가 괜히 헤어지자고 한 걸까 하는 후회도 하고요. 아직 한창 좋을 때였던 만큼 노력은 해봤어야 했던 게 아닐까 하는 생각도 들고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여섯 번째 질문에 대한 답변. 충동에 이끌리는 사랑은 결국 본능에 밀리게 된답니다. 좋은 관계로 끝맺었기에 지금 상황을 후회할 수는 있어요. 하지만 스스로가 장거리 연애를 기피했고 본능이 이별을 선택했다면 그게 맞을 거예요. 상황이 지금과 달랐다면 그저 그래 어차피 멀리 간 사람이고 장거리는 내가 못 견뎠을 거야 라고 생각하며 그냥 잊을 수도 있었을 일이고요. 표면적으로 느껴지는 좋은 부분들은 그저 좋은 관계로 마무리 지었기에 느낄 수 있는 부분들일 거예요. 서로를 위해 좋게 잘 마무리하셨으니 너무 후회하지 않길 바라요.